이미 많은 고객분들께서 촬영 후기에 흔쾌히 동의하시며 만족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인증 알려주는 친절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컨설팅 후기 영상을 또 안내드리기 위해 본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우선 우리 담당자님께서 남겨주신 생생하고 솔직한 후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담당자님.
안녕하세요.
예, 카메라가 돌아가는데 이렇게 말씀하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가능한 제가 담당자님의 의견을 듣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활동함에 있어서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이런 걸 고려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부득이하게 이렇게 촬영을 요청드렸는데 예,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우선에 제가 이 활동을 수행함에 있어서 이제 이 컨설팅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컨설팅 활동이 실질적으로 우리 귀사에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좀 어땠을까요?
네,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사실은 저희가 오에스 생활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회사가 이제 그런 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팀별로 개인별로도 이제 오에스를 실행을 해야 하는 구역들이 다 정해져 있었는데 팀장들이나 뭐 대표님도 그렇고 바쁘다 보니까 점검을 안 하니까 실천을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 나름대로의 기준이 잡혀가고 어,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 하는 기준들을 발견함으로써 저희 회사가 오히려 더 깨끗해지고 표준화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정말 <laughs> 아까 전에 고민하시던 것과는 다르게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이 활동을 수행하면서 대표님의 눈높이랑 실질적인 직원들의 눈높이랑 조금 다를 수는 있었을 텐데, 제가 이제 드리는 조언이나 이런 방향이 우리 회사의 직원들의 실무에 있어서 그리고 직원들의 뭔가 안전에 있어서 뭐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을 제가 제공을 해드렸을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저희 관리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고 쪽으로 이제 오에스를 생활을 해야 하는데요. 처음에 창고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시작하기 업무 시작 전이나 끝날 때나 청소에 대한 개념은 그렇게 없었고 많이 해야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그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매주 금요일 날 제가 확인을 하면서 왜냐면 오에스를 대비를 해야 하니까 <laughs> 점검을 제가 이제 점검을 하니까 직원들이 알아서 스스로 정리를 하고 제가 물어보지 않았는데도 와서 이건 이렇게 정리했고 이건 이렇게 정리했는데 생각나지 않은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 그것만 봐도 저희 스스로가 생활화되지 않았나. 그리고 오에스를 떠나서도 이제 안전보건 쪽에도 이제 화학약품이나 마스크나 뭐 그런 쪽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지침이나 관련 규정서를 알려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도를 해줌으로써 저희 큐에이팀이나 생산팀에서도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더 안전보건에 대한 신경을 더 쓸까 이쪽 부분에 대해서도 더 이제 나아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팀장님께 이 인터뷰를 요청드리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그냥 갔으면, 사실 뭐 이 카메라는 없다 쳐도요, 그냥 갔으면 사실 실질적으로 우리 생산 작업자분들이나 팀장님께서 느끼실 생각에 대해서 사실 좀 들을 기회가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의도하던 것 역시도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너무 잘하시고 잘 신철돼 주시지만 현장에 대해서 관리자가 직접 문제가 되는 부분을 알고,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조치를 좀 필요로 함을 느껴야 된다.
네.
예, 그래서 그 관리자께서 직접 실행을 해보시고 이제 인원들이 말을 듣지 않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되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월 초부터 의도를 하고자 했었는데 너무 잘 캐치해 주시고 사실 제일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네.
예, 물론 다른 팀장님께서도 엄청난 지원을 많이 해주셨지만 특히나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관리 쪽에서도 많이 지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까지, 이 정도 수준까지 아마 올라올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초창기에는 사실 발견 사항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그걸 정리하는 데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는데 이제 마지막인 이번에 보니까 사실 정말 발견할 사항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네.
그런 것만 봐도 내부적으로 어떻게 노력을 하셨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체크시트를 작성해서 관리자께서 꼭 확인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제 제가 돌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시트가 작성된 부분을 다 봤거든요.
네.
아, 실질적으로 관리자분들께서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작업자분들이 이제 제가 오면 처음에는 되게 싫어하셨어요.
네.
저분 와서 그냥 체크만 하고 나, 나중에 가면 그게 다 숙제가 되고, 예, 그렇게 돼서 싫어하셨는데 이제는 보시면 제가 가면 먼저 막 저한테 막 커피도 주시고 <laughs> 제가 이런 거 주지 마세요 하는데 커피도 주시고, 아, 저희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네. 아,
혹시 여기서 더 할 부분 있을까요? 이렇게 먼저 여쭤봐 주세요.
아,
그래서 너무 예, 이런 환경을 혹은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담당자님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금번 컨설팅의 경우 규모가 작지 않은 기업에서 요청이 와서 오에스 시스템 수립 및 점검 활동 등에 대한 컨설팅 활동을 진행했었는데요. 최고 경영진께서는 저에게 문의를 주실 당시에 현장에서 관리되는 오에스 관리 수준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직원들의 인식과 현장의 수준을 함께 개선시키는 것을 목표로 정하여 진행하기로 협의하였는데요. 세부적인 기업의 활동에 대한 부분은 가능한 코멘트를 남기진 않겠지만 결국은 정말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각 팀장님들께서도 지원 요청 드리는 사항에 적극 지원해 주셔서 업체 대표님께서도 최종적으로 솔루션에 대한 만족을 나타내 주셨는데요. 특히 본 영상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팀장님께서도 정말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항상 이렇게 좋은 고객분들과 함께하니 덕분에 에너지를 얻으며 바쁜 와중에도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에스를 어떤 수준까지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냥 현장에서 하는 단순한 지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아는 만큼 보일 텐데요. 제조 현장이라면 신경 써야 할 화학물질 관리, 작업 안전 관리 등 분명히 신경 쓸 부분은 더 많겠죠. 제대로 된 컨설팅을 받으려면 이런 부분은 잘못했으니 고치세요 라고 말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해당 컨설턴트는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며 현재 잘못 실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고객을 이해시킨 후 해당 사항으로 인한 잠재적 손실 및 리스크를 안내하고 그 이후 해결 방안을 모색해 드려야겠죠. 이 부분만으로도 기업표준인증센터는 타 컨설팅 기관과의 초격차가 이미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양한 고객분들께서 기업표준인증센터의 인증심사 및 컨설팅 서비스에 만족하셔서 많은 영상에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만족하지 못한 서비스에 대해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한 컨설턴트에게 영상 촬영을 협조하실 것 같은가요? 컨설팅 및 인증심사를 희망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잘 생각해 보신 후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미 많은 고객분들께서 촬영 후기에 흔쾌히 동의하시며 만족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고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표준인증센터 문광수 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